자, 이제 아펜첼로 내려갑니다.
스위스 북동부에 위치한 작은 마을 appenzell.
와,
현실인지 동화 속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아펜첼의 맥주입니다. 제가 먹어본 맥주 중에 이런 맛은 없었고요. 이게 이 동네의 가장 유명한 치즈입니다. Appenzeller? 아펜첼의 오리지널 치즈 맛은 어떨까요?
와, 진짜 맛있네.
정말 맛있다.
와. 가장 스위스다운 전원의 풍경까지. 스위스 appenzell 마을 탐방 유럽캠핑 30일 치즈와 맥주의 마을 지금 시작할게요.
자, 드디어 오늘 아침 날씨는 어떨까요?
흐린 것 같은데.
아펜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러네, 아직도 좀 흐리다. 구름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갠데.
이따가 기대해보자, 낮에. 자, 꽤나 이 캠핑장도 굉장히 <laughs> 비현실적인 곳이에요.
1035m 높이에 자리한 아이쉔 캠핑장은 사방으로 멋진 view를 자랑합니다.
여기가 엄청 높은 천고지가 넘는데 저 밑에 스위스 마을들. 날씨만 좋았다면 진짜 예뻤을 것 같아요.
흐린 날씨에도 충분히 예쁘지 않나요?
자, 이제 아펜첼로 내려갑니다.
목축업이 주요 산업인 이 동네에서는 어디서나 자유롭게 풀을 뜯는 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펜첼은 780m 고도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천고지가 넘는 캠핑장에서 250m 정도를 하산해야 합니다.
자, appenzell 방향입니다. 아, 무성한 숲이 나옵니다. 산을 내려가는 거예요.
와, 연두색.
와, 와, 와,
하산 10분 만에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쩜 이렇게 다 올망졸망, 올망졸망해. 가장 스위스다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스위스답다가 바로 이 마을이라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면 더 이쁘다니까 빨리 가보자. 우!
아펜첼은 스위스 북동부 끝자락에 위치한 작지만 평화롭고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자, 저기 중간에 있는 성당 중심으로 구시가로 가겠습니다. 아펜첼의 구시가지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뭐가 팔겠어요? 프레첼.
프리첼.
가게마다 간판을 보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빵집인데 빵이 너무너무 먹음직스럽고 옛날 밴드. <laughs> 왠지 실존 인물들 같은 느낌.
다 똑같이 생겼었는데?
빵집에 이게 있네요. 구시가지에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건물이 진짜 예사롭지 않죠? 또 봐.
간판이 진짜 예쁘다.
호텔에서 파는 거 다 나와 있어.
이게
너무 예뻐.
호텔 간판인 거죠?
와.
제일 밑에 침대 있어.
침대도 있어?
아, 제일 밑에.
<laughs> 숙식이 해결된다고 깨알같이 다 해놨습니다.
아, 호텔.
원래 이 주변에 오는 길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진짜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오. 응. 여기 메인 거리구나.
너무 예쁘지?
와. 여기서부터는 차 없는 거리 같네.
스위스. 이런 교회 예배당 하나도 너무 예뻐. 보시면은 벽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약간 마을을 보는데 좀 갤러리 다니는 것 같아, 그지?
<laughs>
예쁜 집 갤러리. 아,
예쁘네.
봐봐, 저 창문에도 막 그림.
집집마다 그려진 알록달록한 벽화 덕분에 아펜첼은 스위스에서 가장 동화 같은 마을이라고 불립니다.
그렇다.
멀리서 볼 때는 다 똑같은 집인 줄 알았는데 집 자체 모양이 다 달라. 지붕 모양이고 층이고.
지붕이 뾰족한 목조주택인 다양한 샬레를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예뻐. 완전 비현실적이지 않아? 이게 진짜 동화 같지 않아? 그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스위스의 집, 모습, 마을 하면은 여기가 가장 흡사하다고 해요. 아펜첼이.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도 오고 싶어하는 곳?
아, 정말? 나는 우연히.
우연히 우리 가는 길에 들른 건데 또 얻어 걸렀지. 우리만의 도시가 되었지.
30분이면 모두 구경할 수 있을 만큼 작은 마을이지만 건물의 장식과 파스텔톤 다양한 색깔들에 하나하나 그냥 지나치기가 어렵습니다.
완전 만화 속에 들어가는 것 같다. 아,
드디어 메인 거리에 들어서는데요. 빨간 건물이 유독 눈에 띕니다.
이 집이 제일 예쁜 걸로 유명한 약국입니다.
어.
아펜첼 거리의 보석이라 불리는 레벤 약국입니다. 건물 외관에 그려져 있는 각종 식물들이 인상적인데요. 약재용으로 쓰이는 허브 꽃들입니다. 건물 하나하나 예술작품 감상하듯 바라보며 가게 됩니다.
간판들도 너무 재밌다.
전통적이고 투박하면서도 각각의 특징과 매력을 마음껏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점마다 철제로 예쁘게 장식된 간판을 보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근처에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향수나 뭐 화장품 가게.
시청 건물입니다.
아, 이렇게 또 벽면에 프레스코화를
1928년 아우구슈트 슈미트가 그렸습니다.
그려놓았습니다. 가든지간에 광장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좀 귀엽죠? 아펜첼의 상징, 곰입니다.
구시가지의 분수대에서 아펜첼의 상징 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펜첼에서 레벤 약국만큼 예쁘기로 유명한 장난감과 문구류를 파는 건물입니다.
와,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장난감 가게, 인형 가게인데, 너무. 아니, 대체 일곱 난장이가 아니라 여긴 몇십, 몇백 난장이가 있어. <laughs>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골목은 뒷골목대로 오래된 느낌이 확 난다, 이런 건물들, 그지? 전반적으로 모든 집 색깔이 파스텔 톤이에요.
번화가를 살짝만 비켜가도 조용한 골목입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 좋아합니다.
어떻게 스위스에 집 하나 사십니까?
괜찮죠?
괜찮죠?
음식 냄새 납니다, 이제. 어느 집에서 맛있는 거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저녁 준비하시나?
진짜 저녁 준비 <laughs> 냄새 납니다. 동네 의원이네.
어머.
병원 건물도 큰 구별이 없는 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 멀리는 또 저런 스위스스러운 초록색 언덕. 아, 예쁘지? 아.
이 다리를 건너서 아펜첼의 유명한 명소를 찾아갑니다.
앞을 못 보겠지? 건물들 보느라고. <laughs> 우와, 바로 저기네.
너무 귀엽다.
아펜첼의 맥주 양조장입니다.
아, 여기도 brewery가 있고, 아, 이 전체가 brewery구나. 아펜첼이 또 맥주로 유명합니다. brewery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샘물로 만들어서 유명한 맥주예요.
아, 맥주에 무슨 전통 그림들이, 이 동네 그림들. Appenzell 맥주들을 쫙 팔고 있는데요. 여기 양조장이거든요. 우리는 뭘 먹으면 좋을까? <laughs> 맥주 안주 과자들 있고요. 이게 맥주 샴푸. 맥주 샴푸가 또 유명하거든요. 맥주 병따개.
이곳에서 만든 Appenzell 맥주는 이 근처 모든 식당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관광객들은 빼놓지 않는 필수 코스입니다. 맥주를 만드는 기계도 전시가 되어 있었고요.
오크통도 있고. 아, 1850년에 이렇게 시작을 했네요.
Beginning 1886, it looked like this, and now, yeah, now it completely. Now since 1990, it looks like this. So it's we didn't change it since then.
오케이. 많은 사람들이 맥주를 사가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의 맥주 1800년대 말부터 만들었다는 공기 좋은 아펜첼의 맥주입니다. 네, 한번 맛을 볼까요?
네.
스위스.
네. 작은 사이즈예요. 한 330 될 것 같은데. 네. 소주병처럼 보이는 건 웬일이죠? <laughs> 네. 어때?
아, 좋습니다. 맛있어요.
이 동네 알프스 그림이 있고요. 여기 그 옛날 복장한 이 동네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 이 양조장에서 만든 1886년부터 만든 맥주, 오리지널 맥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희한한 맛이야. 약간 탄산수 같고 쓴맛이 아예 없고 약간 꿀맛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물맛이 진짜 좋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갑자기 저거 보면서 먹어서 그런가? 이 동네 물맛이 좋대잖아. 아무런 튀는 맛이나 거부감이 없는 좀 순둥순둥한 맥주입니다. 도수가 없을 것만 같은. 어떤 음식과도 페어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맥주 중에 이런 맛은 없었고요. 맥주를 마시면서 깨끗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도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합니다, 맥주가. 자, 이게 저 안에서 파는 그 안주로 하라는 과자인데요. 당연히 감자칩인 줄 알고 여러 개 사왔거든요. 뭘 생각해도 그 이상입니다. 보리 맥아로 만든 과자예요. 곡식의 <laughs> 맛이 나요. 약간 짭조름하고 우리나라 좀 무슨 보리 뻥튀기 같기도 하고 고소해요.
두부과자?
고소해요. 맥주랑 진짜 잘 어울리고 훨씬 건강한.
1886년부터 5대째 내려오는 깨끗한 맥주 추천합니다.
자, brewery 앞에 무료 화장실이 있으니까 꼭 가세요.
다시 다리를 건너 아펜첼의 성당을 찾아갑니다.
아, 성당 멋있다. 성당이랑 저 거리랑 진짜 멋있다. 와. 거의 1000년도 넘은 성당이에요.
1000년?
네.
성 마우리티우스 성당은 1071년에 지어진 바로크 양식의 교회입니다.
오,
자동이야. 여긴 다 자동이야.
무섭다. 공포영화 보면 자동으로 열리던데.
성당 옆에는 묘지가 있는데 묘지가 굉장히 밝은 느낌이네요. 비석 하나하나가 다 무슨 작품이야. 어머. 자, 그리고 저 뒤로는 정말 그림 같은 스위스의 풍경이 있습니다. 자, 성당.
나무.
성당과 나무. 그리고 묘지까지 예쁘죠. 또 이 동네가 스위스 3대 치즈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치즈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에멘탈 치즈, 그뤼에르 치즈와 함께 스위스 3대 치즈 중에 하나인 Appenzell 치즈 가게입니다.
전병진이 제일 좋아하는 치즈. 예? 와. <laughs> 냄새가. 냄새가. 와. 자, 정말 다양한 치즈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각양각색의 냄새를 <laughs> 양껏 내다 보니까 가게 안에 정말 나중에 언젠가 이 냄새 맡으면 기억이 날 것 같아.
정말 치즈 냄새, 정말 처음 맡아보는 코리코리한 치즈 냄새가 가득한데 입맛이 도는 건 웬일일까요? 오리지널 치즈, 오리지널 치즈, famous cheese.
예?
아, 와, 이름 봐. 아, 이 동네 치즈.
숙성 중에 허브를 넣어 맛을 더한 이 동네 전통 치즈입니다.
아, 이게 이 동네의 가장 유명한 치즈입니다. Appenzeller 클래식.
Appenzeller.
아, 야, 우, 엄청 커요. 손바닥보다 더 큰. Wow. 이렇게 홍어 삭힌 것처럼 저건 mild고 이건 더 strong하고 뭐 이런 단계별로 있어, 치즈가.
아.
이렇게 또 잘라주십니다. Wow.
아.
이만큼에 지금 4, 36 유로입니다.
아이고. 예?
4, 36 프랑.
예.
전체에 무슨 약간 어떻게 보면 청국장집 냄새 같은 <laughs> 그런 냄새가 계속 홍어가게나 청국장집 냄새 같은 게 나요.
지금 홍어 가게 들면 가게 전체 냄새.
아, 그냥 이 main street 옆에 집들도 너무 예쁘고 저 멀리 언덕도 예뻐서 발길이 떨어지지가 않죠. 전병주.
약간 여기 사기캐다, 사기캐.
아, 사기캐. <laughs> 아, 그냥 마트의 빵들인데요. 뭐가 이렇게 되게 맛있어 보여요. 다. 가격도 싸고. 제가 좋아하는 빵입니다. 요거 먹어야지. 그리고 마트에서도 이렇게 팔아요. 파는데 이제 이게 mild, 좀 덜 삭힌 거, 이게 중간 거, strong. 야, 이게 제일 센 겁니다. 제일 센 거. 제일 센 건 가격도 더 나가고요. 냄새가 어때?
가격 조금 더 나가네.
응.
조금, 조금.
나는 strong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거? 어. 동네가 그냥 다 예쁘다. 안경점 간판. 동네가 그냥 백설공주야 그냥. 아, 자, 치즈 좀 뜯어보세요, 선생님. 자, 고양이도 와서 기다리고 있고요.
<laughs> 야, 너 왜 왔어?
아펜첼의 오리지널 치즈 맛은 어떨까요?
와.
맛있어?
와, 진짜 맛있네.
맛있어?
정말 맛있어. 나 진짜 나름 치즈 많이 한데.
응.
정말 맛있다.
아펜첼의 그 유명한 치즈입니다. 오리지널 치즈 레시피를 스위스 금고에 잠겼다는.
<laughs>
와, 일단 첫 맛이 고소하고 뒷맛이 코리한데 얘가 유명해진 이유가 허브를 사용해서 간수를 만들어서 숙성을 시킨대요. 그래서 그 향기가 살짝 있어. 그래서 치즈가 상콤함이 생겼어. 그지? 정말 맛있다. 와, 굉장히 복잡한 맛이 나면서도 담백하고 간결함이 딱 있어. 나비야, 너무 맛있다 이거.
<laughs> 너 여기 왜 왔어? 너 여기 왜 앉아있어?
또 갔어. 체리 사갖고 가는 너무 재밌다. 정말 우락부락한 아저씨인데, 스위스 용병 같은 아저씨인데 요렇게 체리를 들고 가죠.
쟤 드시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It's Korean.
Native speak.
<laughs>
Native.
도끼자루 썩는지 모르고 놀다가 동네가 너무 예뻐갖고 이제 다시 산으로 올라갑니다. 거의 한 300m 올라가야 돼요.
독수리 수준?
<laughs> 스위스는 곳곳에 이런 수도가 있는데요. 뭐라고 써있어?
식수래.
아, 와, 식수 천지다 진짜. 물 축복받은 스위스.
그래서 아까 어떤 사람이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 이걸 먹더라고. 그래서 이거 진짜 먹나 저거 했는데 지금 식수랑 써 있었어. 에이션이랑 에이션?
에이셴? 우리 캠핑장 가는 길입니다. 저 산을 넘어야 돼요.
아니, 날이 개니까 훨씬 아름답다.
밤이 되고 있는데도, 그지?
날이 개버리니까 너무 아름답다. 어떡할 거야 이거.
종일 있었음에도 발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예상 밖으로 더욱더 아름다웠던 Appenzell. 아이고. 스위스의 첫 관문을 너무 기분 좋게 <laughs> 넘었습니다. 안녕. 언젠가 또다시 만나.
아펜첼을 떠나는 날 아침입니다. 텐트를 열자마자 또 적응이 안 되는 비현실적인 view.
네, 2박 머문 가격이 81프랑 나왔습니다. 아, 진짜 예뻤는데 약간 반지의 제왕 그런데 <laughs> 호빗 쪽 사는 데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저희는 철수합니다. 우연히 찾은 마을에서 진짜 큰 기쁨을 얻고 갑니다. 너무나 예쁜 Appenzell. 언젠가 다시 오길. 안녕. 아, 너무 예뻐요, 이 동네. 모형 같아요.
미니어처라고.
그치? 진짜 예쁘다.
끝까지 눈과 마음에 꼭꼭 담아둡니다. 아직도 아펜첼에선 7,000명의 주민들이 거수로 투표를 합니다. 자연의 모습이 변함없듯 이들의 삶의 방식도 요즘 세상과는 다른 속도로 흐릅니다. 해피엔딩을 바라는 우리에게 알록달록한 동화 속을 거닐게 해주어서 고맙습니다.
와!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곳!
우는 것 같은데?
아, 눈물 났어 지금.
제 책의 표지를 장식했던 곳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캠핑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여행이 되던 스위스 그린델발트 여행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